<laughs>
제가 보면 한 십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금방왕언니입니다. 이번엔 좀 텀이 있었죠. 좀 오랜만이네요. 새로운 디자인을 자꾸 만들다 보니까 쉽지가 않네요. 이제 연말연시가 다가와서 많은 분들이 더 큰 팬시 제품을 많이 찾으셔요. 그래서 오늘은 중년의 품격을 빛내는 온리원 하나밖에 없는 반지를 소개할까 합니다. 오늘은 정말 좀 큰 작품들이에요. 한번 기대해 보세요. 제가 첫 번째 보여드리는 제품은 이 점 공구 핑크 쿠션컷 랩 다이아입니다. 굉장히 고급스러워요. 양 옆에가 살짝 V자 모양으로 이렇게 좀 곡선이 되어 있죠. 쿠션 컷은 여성스러움을 아주 극대화합니다. 메인의 핑크 랩 다이아몬드 특유의 컬러감과 입체감이 대단하죠. 정말 세련되고 이쁩니다. 옆모습이고 뭐고 약간 V자로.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여성스러운 게 너무 예뻐요. 이 반지는 지금 두 줄 헤일로인데 첫 번째는 핑크로 이렇게 같이 mallet 사이즈를 썼어요. 그래서 메인이 더 커 보이죠. 두 번째 보여드리는 거는 오 캐럿 핑크 어셔컷이에요. 정말 저도 이렇게 반지 장사를 오래 했는데요. 이 컷은 오늘 처음 보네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양 옆에는 이 테파로 이렇게 어우러지게 대칭을 아주 잘해서 너무 세련되고 이뻐요. 오늘 반지 소개하는 거에서는 아마 이 반지가 제일 예쁘면서 제일 비싼 거예요. 세 번째, 이 마키즈 반지는 육 캐럿입니다. 상당히 크죠. 좀 표현을 하자면 배 모양이라고들 하시더라고요. 양 옆에는 하트. 네, 그래서 왠지 이렇게 조화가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. 마키즈는 손이 좀 더 길어 보이죠. 육 캐럿이니까 뭐 크긴 크죠. 근데 너무 예쁘잖아요. 그죠? 뭐 여성분들이라면 이 마키즈 모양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. 양 옆에는 하트로 아주 조화를 잘 이루었어요. 지금 네 번째 오 캐럿 쿠션 컷이에요. 랩 다이아몬드. 참 요건 또 보면은 radiant cut이 굉장히 많이 그 파이어가 올라온다고 했죠. 요것도 보면 쿠션 컷 요거 지금 오 캐럿인데 반짝임이 아주 굉장하네요. 밴드 부분에 스톤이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다섯 번째 보여드릴 거는 제가 오늘 막 큰 것만 보여드리다 보니까 오벌 블루 다이아 이 캐럿의 양 옆에는 오브로 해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지금 핸들을 해서 해놨습니다. 핸드메이드로. 요거는 요것도 제가 이렇게 물건을 공장에서 이렇게 가지고 오면서 너무 반짝여 갖고 야 진짜 굉장히 반짝이는구나, 고급스럽고 요 컬러는 좋아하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푸른색들을 좋아하니까 굉장히 고급스럽죠. 요것도 오늘은 대부분이 뭐 삼 캐럿, 오 캐럿, 다 육 캐럿, 이 캐럿 이렇게 보여드리네요. 연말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화려한 것들을 지금 많이 찾으셔요. 이제 곧 모임들이 굉장히 많아지잖아요. 저도 이번 주 토요일 날 모임에 가는데 뽐내고 가야 되잖아요. 친구들 만나는데.
오늘은 그 평소 때보다 좀 더 화려하고 큰 것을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. 금방왕언니 공이 칠육삼 오이공오를 누르시면 제가 항상 받습니다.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 근데 이제 근무 시간 아니면 이렇게 이제 전화를 주시잖아요. 그러면 제가 이걸 다 못 외워요. 그래서 이제 근무 시간에만 제가 전화를 받거든요. 그래도 전화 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니까요. 음, 공이 칠육삼 오이공오 눌러서 전화 주세요. 오늘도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 음, 감사합니다.